최근 ESG 경영이 중요해지면서 많은 기업이 ESG 보고서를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기업들이 발간하는 ESG 보고서의 내용과 실제 성과가 다른 경우가 많아 그린워싱, 즉 친환경 이미지 왜곡 논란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 위치한 포스코 모빌리티 솔루션 공장은 환경 오염물질을 제대로 측정하지 않아 경고를 받았는데, 지주회사 보고서에는 해당 위반이 누락됐습니다. 현대건설도 마찬가지로 환경 위반 사실이 보고서에서 빠졌습니다. 이처럼 기업들의 그린워싱 사례가 늘자 유럽과 미국은 무분별한 친환경 마케팅을 막는 법을 강화했습니다. 한국 정부도 관련 지침 마련에 나섰습니다. ESG 전문가들은 기업이 자사의 ESG 성과를 투명하게 관리하고 발표할 체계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래야 ESG 경영이 진정성을 가질 수 있다는 지적입니다. 국제사회에서 ESG 경영이 기업의 지속 가능성에 미치는 영향은 앞으로 더욱 커질 예정입니다. 이에 추후 국내 기업들이 ESG 보고서를 어떻게 투명하고 체계적으로 관리해갈지 산업계 전반이 주목하고 있습니다.